아세아 관리기 구매 문의 010-4983-7510 판매 물품 아세아 관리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구미 선산대로. 판매자, 새마을종합농기계 신바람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아시아 880SM 관리기 판매합니다. 키시동 작업 클러치 배터리 교환, 퓨리피 포함 점검 완료하였습니다. 판매가격 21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 4983-7510. 아세아관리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